안녕하세요. 벌써 세 번째 3.25 리그 대비 스타터 연습 영상이죠. 오늘은 소실속죄의 낙인 위치를 스타터를 연습해 볼 건데요. 이 빌드는 특수한 목적을 가진 스타터고요. 따라서 일반적으로 성능이 좋은 스타터를 찾으시는 분들에겐 적합하지 않습니다. 그 이유는 제가 인트로가 끝나고 바로 뒤에서 간략히 핵심만 짚어서 말씀드릴 거니까 참고해 주시고요. 그리고 이번 연습이 세 번째 연습 영상인 만큼 좀 더 범용적인 스타터를 원하시는 분들에겐 제가 첫 번째 남겨드린 핵불지 연습 영상을 추천드리고요. 좀 더 심화해서 실력을 키우고 싶으신 분들은 두 번째 연습 영상인 라샷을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이 이후에도 몇 가지 빌드를 조금 더 연습해서 연습 가이드를 남길 예정이고요. 연습 영상은 전부 다 상세 설명에 링크 남겨드릴 테니 참고해주세요. 재밌게 보시고 좋아요 및 구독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. 그럼 영상 시작하기 전에 제가 이렇게 텍스트 요약 남겨드렸는데요. 이게 영상이랑 같이 병행해서 보시라고 남겨드렸어요. 뭐 액트 구간에 어떤 gem을 쓰고 어떤 게 핵심 노드고 또 어떤 아이템이 코어 아이템이고 또 매핑 구간에서는 어떻게 등반하고 아틀라스 어떻게 찍고 또 POB까지 자세히 남겨드렸고요. 이 이후에 빌드업은 또 어떻게 하는지 그런 까지 전부 다 남겨드렸으니까 영상이랑 꼭 같이 병행해서 봐주세요. 둘 중에 하나만 보지 마시고요. 둘 중에 하나 보면 빠지는 내용이 있으니까요. 둘이 같이 봐주세요. 그러면 일단은 간단하게 같이 장단점이랑 핵심 메커니즘만 볼 건데요. 일단은 장단점이 좀 중요해요. 이걸 좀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첫 번째로 이 빌드의 장점은 딜 스케일링이 매우 쉬워요. 딜이 그냥 엄청 세고요. 그리고 악몽 scepter가 사용 가능해요. 이로 인해서 6링크 아이템이 필요 없어요. 그 다음에 단일 딜에 압도적으로 유리한 스킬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보스 딜 같은 게 되게 편해요. 보스 딜이 세기도 세고 그리고 컨트롤도 되게 편해요. 근데 단점이 되게 명확해요. 맵 clearing, 그러니까 잡몹 잡기가 되게 곤란해요. 그래서 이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10호계랑 재전형을 쓰는데도 그래도 아쉬워요. 그래서 이로 인해서 스타터 구간에서 생존이 부족해요. 생존을 더 챙기고 덜 챙기고 문제 이전에 map clearing의 부재로 인해서 몬스터한테 많이 맞아요. 그래서 뭐 상대적으로 뭐 핵불지나 라샷 이런 빌드보다 생존을 조금 더 챙기더라도 걔네보다 생존이 훨씬 약하다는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면 범용적인 스타터로는 부적합해요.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요. 그래서 첫 번째로 성역 같은 단일 몬스터 컨텐츠 파밍이나 위치로 넘어가고 싶은 빌드가 있을 때, 그러니까 성역을 빨리 들어가고 싶거나 위치로 다른 빌드로 넘어가고 싶을 때, 그럴 때만 추천드릴게요. 그런데 굳이 제가 왜 이거를 가이드 영상으로 만들었냐면은 제가 개인적으로 이번 시즌에 성역으로 스타트할 계획이 있어서 그러면 이 빌드로 이렇게 시작해야지 하는 거를 여러분들한테도 공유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만든 거고요. 그러면은 바로 연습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이제 마을에 도착하시면 타클레한테 말 걸어서 동결파동 받아주세요. 동결파동 받은 다음에 이 동결파동을 비존세도 모조에 연결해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.
로아 퀘스트 깨고 나서 마을에 오시면 그 서리폭탄을 줘요. 이거 받아주시고요. 그리고 이 서리폭탄이라는 스킬은 디버프용이에요. 그러니까 이거는 그 정예 몬스터나 보스 몬스터 만날 때 한 번씩 깔아주면서 그런 느낌으로 하시면 되고요. 브루투스까지 잡고 마을에 오셔서 타클레이한테 화염질주 받아주시고요. 그 다음 네사한테 효력보조 받아주세요. 이제 쭉 진행하시다가 이 머베일의 암굴에 도착하시면 마을로 와주세요. 그래서 마을에 오면은 네사가 그 겨울의 낙인을 팔거든요. 이걸 구매해주세요. 그래서 레벨이 되면은 겨울의 낙인, 그리고 그 비전쇄도 보조, 그리고 효력 보조 이렇게 연결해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. 이제 12레벨이 돼서 겨울의 낙인을 쓰게 되면은 그냥 이렇게 땅에 낙인 붙여주면 딜이 알아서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그냥 대충 몬스터 죽는 거 보지 마시고 붙여놓고 그냥 달리세요. 몬스터 알아서 죽어 있을 거예요. 그럼 보스 잡기 전 스펙 공유해 드릴게요. 일단은 gem만 잘 끼시면 돼요. gem 이렇게 끼시면 되고요. 만약에 3링크 못 구하시면 효력 보조를 빼시면 돼요. 이렇게 2링크 쓰시면 돼요. 겨울의 낙인에 비전쇄도 보조. 이 상태로 보스 한번 잡아볼게요. 나쁘지 않게 딜이 들어가고 있죠. 서리폭탄만 잘 깔아주시고요. 이 낙인이 약간 지속딜이라 딜이 약간 갈수록 가속도가 붙는 느낌이에요. 그래서 지금 되게 강력해요. 그래서 이제 앞으로 쭉 겨울의 낙인으로 그 소실속낙으로 바꾸기 전까지는 이걸로 밀어줄게요. 그리고 액트 1 패시브 트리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찍었어요. 도적은 전부 다 죽여주세요. 돌족 올킬합니다. 와, 금태가 나오네요. <laughs> 지금 이게 벌써 세 번째 연습 캐릭이라 나올 법도 하죠. 써줄게요. 겨울의 낙인 그 액트에서 정말 강력하네요. 거미를 잡고 이 가시를 얻으면 실카한테 말 걸면 제어된 파괴 보조를 받을 수 있어요. 이거 받으신 다음에 이 제어된 파괴 보조를 비존쇄도 보조 대신에 껴주시고요. 그리고 이 비존쇄도 보조를 이 어딨냐, 이 서리폭탄에 연결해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되면 액트 2 gem은 끝이에요.
액트 2 보스 잡으러 왔고요. 그 아이템은 금태 하나 먹은 거, 그리고 스킬잼 아까 말씀드렸죠? 이렇게 요약해 드린 대로 끼시면 돼요. 그러면 지금 견학이 워낙에 강력해서 보스가 쉽게 잡힐 것 같거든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서리폭탄 깔고요. 낙인 그냥 계속 붙여주세요. 이게 지속딜이라 점점 이렇게 계속 피가 빨리 빠지거든요. 지금 되게 피가 잘 빠지죠. 근데 제가 지금 이게 잡는 거 보여드리면서 낙인을 계속 썼잖아요. 근데 그렇게 하실 필요 없어요. 이게 낙인이 붙는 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냥 한 번씩 그냥 붙여주면 되고요. 붙여주고 그냥 삥삥 돌아다니세요. 그럼 이제 패시브 트리 보여드릴게요. 액트 3에 도착하면 하간한테 말 걸어서 파랑색 사링크 아이템 파는 봐주세요. 이 빌드는 파랑색 사링크 아이템만 있으면 되거든요. 이제 화장터에서 파이어티 잡고 나면은 마리모아가 아기를 줄 거예요. 아기 있죠? 이걸 받아주세요. 그리고 클라리사한테 원소의 순수함을 사주세요. 사놓고 원소의 순수함은 일단은 냅두고요. 아기만 레벨이 되면은 껴서 켜주세요. 오라를. 이 캐릭 왜 이렇게 운이 좋지? 도이들이 장갑도 나왔네요. 이게 주문 피해 100% 증가라 지금 겨울의 낙인이 주문 태그가 있거든요. 그래서 DPS 많이 늘어날 거예요. 근데 이거는 지금 쓰기에는 너무 강력한 아이템이라서, 그러니까 액트 성능을 봐야 되니까 일단은 지금은 사용 안 할게요. 그리고 그 화장터 깨고 나면은 그 클라리사가 동상 저주잼도 팔아요. 이거 구매하셔서 보스전에서만 따로 사용해주세요. 그리고 이제 패시브 트리에서 이걸 찍어서 스킬의 마나 점유율 12% 찍을 거예요. 그렇게 되면은 원소의 순수함도 킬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켜주세요. 마나통이 부족해도 이게 낙인 스킬이 난사하는 스킬이 아니라 그렇게 마나가 부족한 느낌이 안 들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켜주세요. 액트 3 보스 잡으러 왔고요. 스킬잼 이렇게 정리해 드릴게요. 그 다음에 저는 사링크를 구하지 못했는데 이 원소 집중 보조를 달면 되잖아요. 근데 이 원소 집중 보조는 그 액트 2에 이이나가 팔아요. 그래서 이이나한테 구매해서 사링크 구하신 분들은 이거까지 껴주세요. 이렇게 액트 3 클리어했고요. 이 낙인 스킬 자체가 몬스터한테 붙여놓고 그냥 이렇게 도망다니기만 하면 되니까 되게 편하게 잡았어요. 패시브 트리 보여드려야죠. 패시브 트리는 이렇게 찍었고요. 액트 4로 넘어가 볼게요. 1차 전직하고 그 액트 사막 밀어주는 걸로 할게요.
전직은 오컬티스트로 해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첫 번째 포인트는 여기 있는 이 공허의 등불 찍어주세요. 사막에서 그 짐승의 속을 들어가기 전에 디알라한테 말을 걸면 사무치는 한기 보조를 줄 거예요. 이걸 받아주시고요. 이거를 이제 레벨이 되면은 원소 집중 보조 이거 대신에 사용해주세요. 이제 사막 보스 잡으러 왔고요. 그 4링크 완성해서 사무치는 한기 보조 연결한 거랑 4차 전직한 거, 아, 1차 전직한 거 이렇게 spec up 했고요. 이 상태로 보스 한번 잡아볼게요. 사막까지 패시브 트리 보여드릴게요. 그럼 이제 액트 5는 별게 없어요. 그러니까 그냥 보스까지 쭉 밀어주시면 됩니다. 액트 5 클리어했고요. 패시브 트리는 이렇게 찍었습니다. 자, 그럼 액트 6에 도착하시면 액트 강타를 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이 빌드 가이드는 액트 강타를 무조건 하는 거를 전제해서 가이드 해드릴 거고요. 그 액트 강타를 하는 방법은 제가 이번 영상에서 남겨드리면 영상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제가 전 시즌에 이걸 해서 영상 남긴 적이 있어요. 그래서 이거 상세 설명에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그거 보시고 액트 강탈 하시면 되고요. 액트 강탈 언제까지 하냐? 이 모든 아이템을 구할 때까지 하시면 돼요. 지금 이 모든 아이템이 저번 시즌 3.24 시즌 첫날 닌자 시세 기준으로 전부 다 사는데 30카가 안 들었어요. 얘 4카, 얘 8카 뭐 이런 식이어가지고 전부 다 사는데 30카가 안 들었는데 아마 이번 시즌에도 제 생각에 딱히 얘네가 비싸질 여지가 있는 아이템들이 아니거든요. 그래서 크게 비싸지 않을 걸로 예측해요. 그래서 액트 강타를 한 2시간 하면은 30카 정도 벌리니까 충분히 얘네 구매하는데 무리가 없고요. 그 다음에 액트 강타를 하게 되면은 또 장점이 하나가 뭐가 있냐면 레벨업이 많이 돼요. 그래서 지금 저는 레벨이 43이지만 액트 강타를 한 2시간 하고 나오시면 한 60에서 70 사이가 되실 거예요. 그렇게 되면 패시브 트리를 일단 이거 찍어야 돼요. 여기에 있는 그 물리피해 40%를 냉기피해로 전환. 그 다음에 일로 쭉 오셔서요. 이거 3개 찍고 3개 찍은 다음에 여기서 그 물리피해 40%를 번개피해로 전환. 이렇게 두 개 그 속성 데미지 전환하는 거 이거 두 개를 꼭 찍어 주셔야 돼요. 근데 저는 일단은 그 액트 강타를 안 할 거예요. 그러니까 왜 안 하냐면은 지금 이 영상의 목적은 이 아이템을 갖춰서 이 정도 스펙일 때 어느 정도 성능이 나오냐 미리 테스트를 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그 일단은 이대로 저는 진행할 거고요. 얘네 노드 안 찍은 상태로. 그 다음을 gem을 이렇게 보이는 거 같이 다 바꿔주시면 되는데요. 일단 이 모든 gem은 이 릴리로스가 액트 6 오자마자 황혼의 해안이라는 이 퀘스트를 주는데 이걸 깨면은 모든 gem을 팔아요, 얘한테. 그래서 얘한테 구매해 주시면 되고요.
강력하죠, 이 정도면. 뭐 아직 저는 레벨이 낮아서 그 모든 피해를 속성으로 converting하지 못했는데도 지금 성능이 나쁘지 않게 나오고 있어요. 여러분들은 이제 액트 강탈해서 그 패시브 트리 그 속성 전환하는 거 찍었을 테니까 저보다 더 훨씬 세실 거고요. 실제로 리그에서 진행하게 되면요. 네, 보스 잡는 거 같이 한번 보죠. 엄청 강력하죠. 그 견학도 겨울의 낙인도 충분히 액트에서 세다는 느낌이었는데, 이게 물론 그 코어템을 구매해서 그렇지만 속낙으로 바꾸고 나서 엄청 세진 느낌이에요. 이 상태로 고속도로로 그냥 밀어주시면 됩니다. 액트 6 클리어한 그 패시브 트리 보여드릴게요. 네, 액트 7 보스 잡기 지점까지 왔는데요. 여기서 2차 전직 진행해 줄게요. 2차 전직은 이거 부정한 꽃 찍어주세요. 이제 2차 전직 해서 이거 부정한 꽃 찍고 나면은 이제 그 원소약화에다가 신성한 모독 보조를 연결해 주고요. 이렇게 부정한 꽃 찍고 나서요, 그 원소약화에다가 신성한 모독 보조를 연결해 주세요. 그렇게 되면은 이 원소약화가 오라 형태로 캐릭터 주위에 이렇게 그 몬스터들한테 영향을 주게 되는데, 그러면은 이 부정한 꽃 덕분에 그 저주의 영향이 받는 몬스터가 10폭이 터지게 되거든요. 이 속죄의 낙인이 그 매핑이 좀, 그러니까 잡몹 처리가 좀 답답하다는 단점을 이제 10폭으로 극복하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진행해 줄게요. 액트 7 완료했고요. 패시브 트리 보여드릴게요. 액트 8 clear passive tree 보여드릴게요. 액트 9 클리어 했고요. 패시브 트리는 이렇게 찍었습니다. 이제 액트 10 보스 잡기 직전이고요. 3차 전직 완료해줄게요. 3차 전직은 차디찬 각성 찍어주세요. 아, 이거 제가 녹화를 깜빡하고 안 했네요. 그 액트 10 보스 잡았고요. 뭐 이거 낙인 스킬이 그 매핑에서 조금 안 좋아도 그 보스 딜은 확실하기 때문에 되게 쉽게 잡았어요. 근데 여기까지 다 클리어하고 나시면 슬래시 패시브 치셔서 안 깬 퀘스트 있는지 확인해서 그 깨주시면 되고요. 그럼 이제 매핑 하러 가봅시다. 그럼 이제 매핑하기 전에요, 그 아틀라스 노드부터 찍어야겠죠. 이렇게 찍을 거예요. 이렇게 찍을 건데, 이렇게 찍는 이유는 그 제가 따로 그 영상으로 제작해서 설명드린 적이 있어요. 그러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요. 이렇게 이 노드들을 빨간 맵 진입하기 전에 흰 맵이랑 노란 맵 거기서 모두 찍고 빨간 맵 올라간다, 그렇게 목표 삼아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액트 깬 직후 스펙이고요. 65레벨이고 그 저항은 전부 이렇게 무너져 있죠. 이 상태로 1tier 지도 한번 돌아볼게요.
시폭 때문에 그나마 나은데, 확실히 매핑에서 좀 그 몬스터가 셀 때가 있어가지고 그 좀 생존이 위험할 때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방패돌진이나 이런 화염질주 같은 거 최대한 쓰지 말고 조심히 플레이해주세요. 뭐 그러면 일단은 제 생각에 지금 몬스터들 한 방에 터져나가는 거 보니까 흰맵 정도까지는 무난히 등반이 될 것 같고요. 어우, 지금 죽을 뻔했죠. 근데 이제 이번 시즌에 그 3.24 시즌에 맵에서 센 몬스터들이 나와가지고 그게 좀 빡세요. 리그 컨텐츠 때문에. 그것 때문에 이번 시즌에 초에 되게 힘들었는데 다음 시즌엔 이런 거 좀 없었으면 좋겠네요. 뭐 나중에 빌드업이 되고 난 후반에는 상관이 없는데 이 리그 컨텐츠 때문에 그 액트랑 매핑 초입에서 몬스터들이 막 너무 세서 한 방에 터진 적이 너무 많아가지고 다음 시즌은 안 그랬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. 보스 되게 잘 잡죠. 이게 속낙이 보스들의 강점이 있는 빌드라서. 아무튼 그렇고요. 이제 그 흰맵에서 계속 등반하면서 흰맵에서 노란맵 사이에서 이런 레어 아이템들 먹은 다음에 이렇게 박살나 있는 저항들 있잖아요. 이걸 메꿔줄 거예요. 그래서 저항을 전부 메꾸면은 원소의 수섬을 끌 거고요. 뭐 그리고 이제 이 빌드는 양몸 세트 때문에 6링크 5링크를 일단은 매핑 구간에선 등반 구간에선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. 그래서 갑옷에서 저항이랑 생명력 위주로 당겨주시면 되고요. 그러면은 그 어느 정도 저항 메꾸고 노란 맵 정도? 그 정도까지 등반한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. 이제 레벨 72가 됐고요. 그 저항 전부 다 메꿨어요. 저항 메꿔서 원소의 수섬 끄고 그 증오 켰고요. 생명력은 2300 정도? 이 상태로 지금 노란 맵이 잘 돌아지거든요. 그래서 10tier지도 이거 한번 돌아볼게요. 이게 이 속낙 빌드가 딜이 남아요. 딜이 남는데 중요한 거는 그 몬스터가 깔끔하게 죽지 않아서 핵불지나 뭐 라샤처럼 깔끔하게 터져나가질 않아서 그 몬스터가 몇 마리씩 새가지고 나한테 달라붙으면 좀 끔살이 날 때가 있거든요. 그렇다고 뭐 핵불지나 라샤보다 생존을 덜 챙기고 이런 것도 아닌데, 중요한 건 이거 스킬 구조 자체가 걔네에 비해서 이게 새는 몬스터들이 있어서 그게 좀 위험해요. 근데 대신에 그 딜 상승은 훨씬 더 큰 것 같아요. 뭐 물론 이거는 이제 그 액트 강타를 해서 코어 아이템을 맞추고 왔지만 투자 비용 대비 그 나오는 DPS 자체가 그 결코 약하진 않고요. 특히나 보스들이 되게 세요. 오히려 보스보다는 이런 일반 몬스터 잡몬스터들 잡다가 새는 몬스터들이 달라붙어서 끔살 나는 게 더 무섭고요. 보스는 오히려 쉬워요.
어우씨, 방금도 죽을 뻔했죠. 그래서 뭐 좀 컨트롤하면서 뒤로 빠지면서 좀 딜해야 될 때가 있어요. 달라붙는 얘네들 만나면, 이런 애들 달라붙는 애들 만나면. 그리고 지금 뭐 딜 자체는 16tier가 아마 돌아지는 DPS일 것 같아요. 근데 뭐 일단은 이거 맵 도는 거 보여드리고 조금 더 레벨업하고 빌드업해서 그 16tier 한번 돌아볼게요, 직접. 낙인 붙여놓고 빙글빙글 돌면 되거든요. 말 더듬어가지고 편집했어요. <laughs> 포탈은 안 썼고요, 이번 맵에서. 뭐 그냥 무난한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리그 컨텐츠로 나오는 그런 추가 몬스터들이 걔네들이 엄청 좀 불합리하는 애들이 나오면은 그때 진짜 답이 없어요. 그냥 일반적인 매핑에서는 그냥 평이한데, 지금 레벨이 73이고요. 이 상태로 한번 16tier 돌아볼게요. 좀 빠르게 들어왔어요. 그러니까 원래 정상적으로 등반을 했다면 16tier쯤에 레벨이 80 초반은 됐겠죠. 한 10레벨 정도 차이 날 거예요. 그러면은 그 자체로도 캐릭터 스펙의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나고요. 왜냐면은 이 게임이 가장 큰 spec up 수단이 레벨이라서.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 빌드는 단일 딜의 강점이 있어서 4차 전직이 되게 쉬울 거예요. 그래서 한 16tier 올 때쯤 수월하게 아마 4차 전직을 했을 거예요. 아마가 아니고 거의 확실하게 그럴 거예요. 그래서 4차 전직을 하게 되면은 권능 충전 최대치 하나를 더 얻게 되고 충전단 피해를 얻기 때문에 또 거기서 딜 상승이 되게 많이 되고요. 그리고 추가로 이 속낙 빌드 같은 경우는 스킬 잼렙이 본체예요. 그래서 제 경험상 16tier쯤 오게 되면은 gem 레벨이 한 19 정도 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17이니까 한 2렙 정도 차이 나는 건데, 뭐 이걸 제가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은 그 정상적으로 등반하게 되면, 리그 시작해서 등반하게 되면 이것보다 훨씬 셀 거라는 거예요. 이 레벨이랑 스킬 잼렙이랑 그리고 4차 전직에 의해서. 근데도 지금 이렇게 70 초반인데도, 70 초반에 빌드업이 잘 안 돼 있는데도 16tier가 돌아지긴 돌아진다라는 걸 좀 이런 최소 스펙을 테스트 해보려고 말씀드리는 거고요. 그래서 결국 스타터를 핵불지를 하는 게 더 좋냐? 무난한 선택을 한다면 핵불지가 더 좋은 게 맞아요. 근데 이제 중요한 건 그거예요. 그 스타터를 결정할 때 물론 뉴비분들은 그 어떤 게 더 좋냐, 어떤 게 더 편하냐로 보고 기준점을 두시겠지만, 이제 게임의 경험이 좀 있으신 분들은 스타터를 정할 때 내가 어떤 파밍을 할 거고 그에 따른 빌드업을 다른 빌드로 어떻게 넘어갈 건지 그게 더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이 속낙이라는 게 좀 그 성역이라는 컨텐츠라던가 혹은 내가 이 위치라는 캐릭터로 그 뭐냐 넘어가고 싶은 캐릭터가 있다. 그럴 때 할만하겠죠. 그러니까 무난하게 스타터 성능이 좋은 걸 고른다면 핵불지를 하시는 게 맞아요. 왜냐면 얘는 지금 생존이 너무 안 좋아요. 그래도 보스들이 제 생각보다 좀 걸리네요. 어우 씨, 플라스크 없어서 죽었어요.
포탈 한 번 타고 보스 겨우 잡았네요. 어쨌든 그 16tier가 돌아지는 최소 컷, 그거를 실험하려고 했던 게 목적이니까 일단 16tier가 돌아졌고요. 이제 이 이후 spec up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볼게요. 그러니까 총주교랑 포식자를 무난히 잡기 위한 spec up이고요. 첫 번째로 레벨 80 초반, 그리고 두 번째로 스킬 잡렙 20, 그 다음에 4차 전직으로 금지된 힘을 찍는 거예요. 이 모든 게 굉장히 쉬운 거죠. 원래 정상대로 했다면 16tier에 도달할 때 이 세 가지 목표를 달성한 게 정상이에요. 근데 지금 이 영상에서는 최소 스펙을 실험하기 위해서 이 세 가지 조건을 한참 못 미치고 16tier를 돌아봤고요. 이 세 가지를 달성하면은 16tier가 굉장히 잘 돌아지고 아마 총주교 포식자가 무난히 잡힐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제 개인적으로는 속낙으로 스타터해서 이 정도면 성역에 빨리 들어갈 수 있겠다라는 결과를 얻었어요. 다만 이게 다른 불특정 다수에게 추천할 만하냐? 하면 그건 절대 아닌 것 같습니다. 등반 과정에서 맵 clearing의 부재로 인한 생존의 어려움이 그 이유고요. 스트레스 많이 받으실 수도 있어요. 그러니 어느 정도 가닥을 보고 이 정도면 내가 그대로 따라하거나 조금 바꿔서 나만의 원하는 목적을 이룰 수 있겠는데? 하시는 분들만 따라해주세요. 그럼 저는 앞으로도 시간이 조금 남아서 다른 스타터를 몇 개 더 연습해볼 예정이고요. 공유할 만하다 싶으면 또 영상으로 공유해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 또 만나요.